야!
거기 조심 좀 하세요. 뒤쪽까지 위험해지겠다고요.
건과일 박쥐에 실타래 거미까지 우르르 덤비는데 지금 그런 걸 신경 쓰게 생겼나요? 애초에 우린 경쟁자라고요. 그렇게 신경 쓰이면 앞으로 나와서 직접 싸워요.
<laughs> 당신들처럼 튼튼한 쿠키들을 두고 제가 왜 앞으로 나가나요?
<laughs> 얄미워.
이래선 끝도 없겠어! 모두 비켜!
혹시 해서 말하는 거지만 불은 쓰지 마세요!
자!
<coughs> 싹 다 정리됐군요.
<laughs> 아우, 흙먼지. 또 바닥이 뒤집어졌네요.
저 폭발 주먹은 볼 때마다 오싹하다니까요.
폭발 주먹?
<laughs> 그건 네가 지은 이름이냐? 마음에 드는데 앞으로 그렇게 불러야겠어.
잠깐! 다들 앞을 봐요.
세 갈래 길이군요. 든든한 보디가드 둘을 두고 이제 와서 헤어지라니 너무해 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건 따로따로 들어가라는 소리죠. 더 뭐라 할 수도 없겠네요. 다들 기억하시죠? 먼저 통과한 쿠키가 이긴다는 말. <laughs> 그럼 전 먼저 갑니다.
여전히 약삭빠른 쿠키군요. 질 수 없죠. 이번만은 제가 이길 거예요.
<laughs> 가보자고!
길이 점점 좁고 어두워지고 있네요. 무서워라. 지금이라면 뭐가 튀어나와도 놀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음? 잠깐, 앞에 뭔가가... 저건... 응? 문? 생각보다 좁은 장소네요. 이번엔 어떻게 저를 놀라게 해주시려나? 어라? 이건 예상 못했는데요.
여기는 온통 거울로 가득 찬 방이군요. 여기도 그리 호락호락 넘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니겠죠? 자, 얼마든지 오세요! 나 퀸 암흑맛 쿠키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나? 아, 방금 들어온 입구가 사라졌어!
내 눈앞에 당신, 반죽 깊이 고결한 빛을 품은 기사여. 그대가 패배를 모르는 진정한 기사라면 검을 드세요. 오로지 승자만이 자신의 기사도를 관철할 수 있으니.
그렇기에 나는 기사로 살기 위해 검을 듭니다. 방금까진 분명 거울을 보고 있었는데 크렘나이츠의 결전 맹세를 알고 있다니, 이자도 크렘나이츠의 기사? 거울 속의 시련인가요? 뭐든 좋아요! 이겨드리죠! 하!